오늘은 사타구니 부위가 아프거나 혹이 만져지는 다양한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외과의사입니다. 사타구니 부근에 혹이 만져지고 통증이 있다면 우선 염증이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혜부 림프절염, 두 번째로 종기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감기가 걸려서 임파선염이 붓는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여기서 임파선과 림프절은 같은 말이고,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면 정상적인 면역 반응으로 림프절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목이나 겨드랑이, 사타구니 부위에서 림프절염이 흔하게 발생을 하고, 사타구니 림프절염의 경우 예전에는 가래톳이라고 했고, 이러한 가래톳은 면역이 약해지거나 다리나 발에 상처가 생겨 염증이 있는 경우에 정상적인 면역 반응으로 림프절염이 잘 생기게 됩니다. 진단은 초음파 검사로 쉽게 확인이 되고, 항생제와 소염 진통제를 1, 2주 정도 복용해 주시면 간단하게 치료가 가능하지만, 오래 방치해주면 염증이 심해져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초기에 치료받는 게 중요합니다. 서혜부에 단순히 혹만 만져지면 지방종이나 피지낭종, 표피낭종의 가능성이 높지만 통증까지 동반되면 염증이 생긴 상태이고, 고름까지 차게 되면 종기라고 하게 됩니다. 고름이 차는 경우에는 항생제만으로는 가라앉지 않고 절개해서 배농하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고, 수술은 상당히 간단하지만 종기가 큰 경우에는 상처 관리를 위해 1, 2주 정도는 샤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회생활에 여러모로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타구니에 혹이 만져지는데 불룩 튀어나왔다가 들어갔다 하고 뻐근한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서혜부 탈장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서혜부 탈장의 경우 치료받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에는 장이 꽉 끼어서 감돈 상태가 될 수 있고, 피가 안 통해서 장이 썩고 장폐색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 탈장으로 진단되면 무조건 수술로 탈장 구멍을 막아줘야 하는 질환입니다. 사타구니에서 뭔가 만져지거나 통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이러한 림프절염이나 종기, 서혜부 탈장을 의심해 볼 수 있고, 만약 림프절염이라면 초기에 약으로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혹시 종기나 서혜부 탈장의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가까운 외과병원에서 가능한 한 빨리 진찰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이었습니다.